모든 인간은 아담의 씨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담의 씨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간은 결국은 죄인입니다. 우리 인류의 시조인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리고 삼 장 십 절을 같이 봅니다. 삼 장 십 절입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예, 의인은 없습니다. 한 사람도 의인은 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자, 이 죄로 인하여 결국은 죽음이 왔고 또 심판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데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을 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자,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음이 왔지요. 자, 죽음의 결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시작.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자, 사람에게 뭔 거다? <clears throat> 정해졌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죽음은 죄와 상관없이 죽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죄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질병으로 죽게 되고 사고로 죽게 되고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인간이 죄가 없었다면은 결국은 수명을 다하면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죽음 후에 어떻게 된다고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어요. 심판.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심판이 뭘까요? 결국은 영원한 형벌이잖아요. 그렇죠? 영원한 형벌인데 요한계시록 봅니다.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떻게 된다? 불못에 던진다. 불못이 지옥이잖아요. 예? 지옥이잖아요. 그리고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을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자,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어디에 들어가라? 자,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생명이 없으니까. 생명이 없으니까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혼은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존재가 뭐예요? 하나님, 그리고 천사, 그리고 마귀, 그리고 우리 인간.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육신을 가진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은 죽을 수 없지요. 영원하지요. 그래서 육신의 생명은 죽음이 있지요. 그러니까 육신의 생명은 죽음이 있지만은 영혼은 영원합니다. 죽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마귀와 함께 어디에 들어가? 마귀와 그 사자들은, 사자들은 귀신들을 말합니다. 마귀와 그 귀신들은 어디에 들어간다? 예비된 영원한 어디에 들어간다? 불에 들어가라. 그러니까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거죠. 지옥불에. 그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죄의 결과로 죽음이 왔고 그 결과로 심판이 왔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육신의 생명의 죽음은 죄와 상관없이 수명 다 끝나면 죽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질병이 왔고 죄로 인해서 사고로 인하여 죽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죄가 없으면은 인간은 수명을 다 하다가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하나님과 함께 어디로 들어간다? 아버지 집에 들어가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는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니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으니까 어디에 들어간다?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지요. 이것이 인간의 운명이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 죄가 무엇입니까? 죄가. 율법에서 말하는 죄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율법에서 말하는 죄가 뭘까? 자, 성경을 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시작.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누구를 믿지 않는 거? 예수를 믿지 않는 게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죄 때문에 죽음이 왔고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자, 이 죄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었습니까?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나의 죄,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저주를 받았어요. 형벌을 받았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영원히 속죄를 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는 뭘 기억하지 않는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죄 때문에 어디는 안 간다? 지옥은 안 가요. 왜? 죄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럼 왜 지옥 갑니까? 결국 누구를 믿지 않아서. 그래서 죄에 대하여라면 뭐라고요? 나를 믿지 아니한 것이 죄다. 이 말은 자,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뭘 이루시기 위해서? 새 언약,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을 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새 언약의 중보자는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뭐다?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잖아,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저주를 받으시고 형벌을 다 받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자, 우리에게 뭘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죄를 뭐 해주셨다? 영원히 속죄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과 함께 영으로 그리스도로 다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나에게 뭘 이루어 주실 것을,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게 죄라는 거예요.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우리 심령 안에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오지요. 들어올 수가 없지요.
그러면은 내 안에 예수가 없으면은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구원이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생명은 누구 안에만 있다? 예수 안에만 있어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을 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 자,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 안에 누구의 생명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니까. 자, 십이 절입니다. 시작. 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생명이 없어. 생명이 없으면 뭐가 없다? 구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이잖아요. 영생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죠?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야 하나님의 생명책의 이름이 뭐 된다? 기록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봅니다. 히브리서, 어, 저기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다시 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시작. 누구든지. 자, 생명책이 하나님의 생명책이 있습니다. 생명책. 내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내 이름이 어디에 기록된다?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디에 던져진다? 불못에 던져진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 심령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율법에서 말하는 죄는 뭐라고요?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을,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게 오신 그 예수님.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그리고 성령과 함께 영으로 오신 그 예수님, 뭘 이루어 주실 것을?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지 않는 것이 뭐다? 죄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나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한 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뭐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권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돼요. 죄가 뭐라고요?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영으로 오신 그 예수를 뭐 하지 않는 거? 믿지 않는 거, 영접하지 않는 게 뭐다? 죄라는 거죠. 죄라는 거죠. 음. 그렇다면 이제 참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뭘 가졌어요? 뭘 가졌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니까 어디 가는 거예요? 아버지 품에 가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예?
죄를 안 지어요. 여러분 이거 잘 들으셔야 돼. 이거 잘못 들어버리면 오해할 수 있는데 죄를 안 지어요. 한번 봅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을 봅니다. 여러분 이 성경 잘 보세요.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뭘 한다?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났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뭘 짓지 않는다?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의 씨가 어디 속에 있기 때문에, 그의 속에 있기 때문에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뭐로부터 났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그래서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죠. 죄를 짓습니다. 맞죠? 죄를 짓습니다. 이걸 잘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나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죄를 지어요. 그 죄를 짓게 하는 놈이 누구예요? 마귀요. 그래서 마귀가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그건, 그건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것이 나요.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죄를 짓지 않지만은 내가 죄를 짓는다는 것은 결국은 그놈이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육신의 생각과 마음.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누구와 원수된다? 하나님과. 그래서 성경 말씀 봅니다. 요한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을 봅니다. 자, 시작. 육신의 생각은 누구와 원수된다? 하나님과 원수된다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왜 하나님과 원수가 돼요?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누가 주관하기 때문에? 마귀가 주관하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와 원수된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생명에서 나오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서 죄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지 않는 게 죄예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내가 스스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사는 게 죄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게 죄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은 주님이 주는 마음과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은 주님이 주는 것을 누리고 살게 되고 주님과 하나 되는 기쁨을 얻게 되고, 할렐루야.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것이 다 누구 것이 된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우리가 육신의 생명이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수 있겠어요? 못 살아요. 나도 못 살아요. 나도. 나도 못 살아요, 여러분. 육신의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이미 마귀로부터 뭐요? 이미 공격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 안에서 우리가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율법은 마귀는 어떻게 속이냐? 자꾸 어디로 끌고 갑니까? 저 갈보리 십자가로 끌고 갑니다. 갈보리 십자가에 끌고 가가지고 회개시키고 통회 자복시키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 마치 내가 막 이제 회개했으니까, 어? 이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마음에 위로를 받게 되잖아요. 자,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해서 또 어떻게 돼요? 또 다시 반복하잖아요. 계속. 계속 마귀는 십자가 앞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율법의 정점이 어디냐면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예요. 십자가 앞으로 끌고 가요. 거기서 회개합니다. 그게 마귀가 속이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갈보리 십자가 앞으로 갈 필요 없어요. 할렐루야. 자, 그럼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이제 중요합니다. 내 안에 누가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어떻게 임하셨는가? 이게 즉 중요한, 오늘 본문이 그걸 얘기해 주고 있잖아요. 자, 요한 일서를 봅니다. 이제 요한 일서 오 장 육 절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요. 자, 이는 물고, 물과 피로 임하시는 이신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뭘로 임했다고 그랬어요? 물과 피로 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심령 안에 물과 피로 임하신 거예요. 자, 물과 피를 가지고 오셨는데 물고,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뭐다? 성령이 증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칠 절입니다. 칠 절을 봅니다. 자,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자, 팔 절입니다. 성령과 물과 피라 또는 이 셋은 합하여 뭐다? 하나이다. 물과 피와 성령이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근데 증언은 누가 하고 있다? 성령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님, 우리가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죄를 지을 때마다 우리 심령 안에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피로 씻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심령을 정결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 하나님의 사랑, 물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서 그래서 내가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내가 마귀한테 속았던 그 모든 죄를 다 어떻게 해주신다? 씻어주시는 거예요. 정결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심령 안에 뭐가 채워지니까, 생수가 채워지니까 내가 주님과 뭐가 된다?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 안에서의 회개는 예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과 내가 뭐가 되는 거다? 하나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렇게 되었을 때에 내 안에 뭐가 있다? 평안이 있고, 내 안에 뭐가 있다? 기쁨이 있고. 아멘입니까? 내 안에 뭐가 있다? 감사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마귀는 계속해서 뭐예요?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속이잖아요. 그래서 죄의 권능이 뭐라 그랬어요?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이. 이 말은 마귀의 권능이 율법. 죄의 인격이 마귀잖아요. 이게 마귀의 권능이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는 이 율법을 가지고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뭐야? 뭘 주는 거예요? 자꾸 죄책감을 갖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죄책감. 그리고 마귀는 계속 참소하잖아요. 응? 참소. 네가 하나님 생명 가졌어? 네가 장로야? 네가 목사야? 어? 하면서 자꾸 참소하잖아요. 마귀가 죄책감을 갖게 만들고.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그런데 속지 마십시오. 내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할렐루야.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날마다 뭐 해주신다? 피로. 피하고 물로 가지고 들어와. 물로, 물과 피로 임하셨잖아요. 그죠? 씻어주시는 거예요. 정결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하나 되어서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도록 누가 이끌어 주신다? 성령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분도 누구다? 성령님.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봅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뭐가 된다? 부음받음이니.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뭐가, 뭐가 채워지기를 기도해야 됩니까? 생수 채워지기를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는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성령님 나에게 뭘 부어주세요? 생수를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해 주세요. 어? 사랑을 공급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은요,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 다 떠나가요. 할렐루야. 다 떠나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 기쁨, 감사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뭘 구하라는 거예요? 생수를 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정리가 됩니까?
우리는 이제 율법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할렐루야 복음 안에 들어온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율법으로 돌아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율법으로 돌아갈 필요 없어요. 이제 오직 복음 안에서 주님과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천국되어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천국되어 산다는 게 뭡니까? 내가 많이 가져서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돈이 많이 있으면 천국 될 것 같아요? 천만에 아니에요. 여러분. 내 몸이 건강하면 천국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천국은 예수 안에만 천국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가질 때 천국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요, 내가 천국을 누리고 삽니다. 내가 천국 되어 살면은요, 불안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걱정이 없어요. 염려가 없어요. 그냥 감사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감사밖에 없잖아요. 뭘 더 바라겠어요? 그냥 감사밖에 없잖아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면서 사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사는 거예요. 어? 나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아담의 씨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이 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결과, 죽음 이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이 뭐라 그랬지요? 영원한 지옥 형벌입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모든 인간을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형벌을 다 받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무엇이 죄라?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를 뭐 하지 않는 것이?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죄예요. 율법에서 말하는 죄는 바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때문에 어디 가는 일은 없다? 지옥 가는 일은 없습니다. 왜? 죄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어디 가는 거다? 지옥 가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과 내가 한 생명 되지 못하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교회 열심히 나오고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열심히 헌신해서 직분을 맡, 받았다 할지라도 내 안에 뭐가 없으면은 <coughs> 예수가 없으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면은 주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얘기합니다. 나 예수 믿는다고 얘기합니다. 아, 나 예수 믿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피를 죽으신 것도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믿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믿고, 예수님이 그리고 다시 재림하실 것도 믿고 다 믿는다는 거예요. 그 믿는 것은 예수님의 역사적인 일과 그 사건을 믿는 거지, 예수님이 내 안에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영으로 오신 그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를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예수를 영접해야 예수님과 내가 한 생명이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복음을 듣고 이 복음이 이해되어서 깨달아지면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완전한 복음을 제대로 우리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율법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지금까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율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우리가 복음을 만났잖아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 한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한 생명이 되면 이름이 어디에 기록된다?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나의 이름이, 내 이름이 지워질 수 있어요, 없어요? 지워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성경 말씀 하나 더 봅니다. 로마서입니다. 팔 장 삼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한번 봅니다. 삼십구 절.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와 한 생명이 됐다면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주님과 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어디에 간다? 주님 품에 간다. 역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니, 이런, 이런 축복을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날마다 주님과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고 천국 되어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코로나가 와도 염려할 거 없어요. 두려워할 거 없어요. 할렐루야. 두려워할 것 없어요. 이번에 뭐 그 영화 감독 누군가요? 그 김기덕 감독인가? 그 양반 어디 그 외국 나가가지고 코로나 걸려 죽었더라고 보니까. 어?
근데 걱정할 거 없어요. 뭐 천 명이, 천 명 넘어간다. 뭐, 그 막 지금 막 불안해하고 사람 만나지 마라. 어? 어디 가지 마라. 접촉하지 마라. 이제 굉장히 조심시키는 거는 당연한 거지. 우리가 예방은 해야 되죠. 근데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님과 한 생명 되어 산다면요, 그 어떤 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주님 주는 기쁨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 주는 기쁨을 누리고 천국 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하나 되어 주님 주는 기쁨을 누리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천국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이 코로나를 가지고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보혈로 발라주시옵소서. 덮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생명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가 날마다 새 언약을 이루며 살기로 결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몸된 교회와 또한 우리 샘청 가족들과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